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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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렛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이춘향 죽여버리고 싶다.
춘향! 춘향!
<laughs>
코렛트!
아, 힐킴들 진짜 역겹네, 목소리 같이 들으니까. <laughs> 아니,
근데 너가 불렀잖아. <laughs> 야, 둘 다 너가 불렀잖아.
둘이 둘이 공명하지 마, 제발 부탁이야.
<laughs>
<laughs> 나 지금 머리 아파. 어, 어지러워.
되게 좋아하네.
아니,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니까. 이진양이요. 구독.
다들 들어는 오셨죠?
초대해주세요 방장님.
네.
어, 야, 도라에몽 세트 나왔다 이번에.
도라에몽? 반드시 사야지.
도라에몽 뭐야? <gasps> 뭐 키티도 나왔네?
도라에몽이 어디 있어?
헐, 귀여워, 도라에몽! 나 이거 좀 사고, 사고 올게.
아니, 씨, 이딴 걸 산다고? 마마 요새 돈 잘 버나 보네.
<laughs> 뭔 소리야.
근데 도라에몽 정도면 살만한데? 나도 살까 그냥?
그니까 예쁘잖아. 귀여운데?
근데 다 사니까 사기 싫다.
아, 아 근데 도라에몽이 기본 도라에몽이 아니라 이- 위에 이상한 근본 없는 이상한 고글 같은 걸 끼고 있네.
그렇게 듣고 보니까 좀...
마마 이거 좀 근본 없다 근데 도라에몽이.
어? 아, 난 이미 샀는데?
<laughs>
아니, 괜찮은데 왜?
아, 이걸 사?
아니,
귀엽긴 해 근데.
레디 좀요.
그럼.
음, 귀엽.
마마가 안 들어왔는데 레디에서 시작하면
마마 안 들어왔는데 뭘 이렇게.
크다.
어떡하려고.
없었잖아. 근데 신맵만 할 수 있는.
아이, 다람이 뭐냐?
저기 램램님 레디나 좀 제발 해주세요.
<laughs> 나 사, 나 옛날에 샀어. 아, 예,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laughs>
근데 레트님 오늘 화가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아, 많은 게 아니라.
아, 죄송해요. 오늘 화 내가 안 나게 해줄게.
아, 나 화 안 났어. 그리고 왜? 나 아까 들어오자마자 이춘향 마마 공명할 때 말고는 화 안 났어.
<laughs>
그건 또 화냈네. <laughs>
아, 들으면 그 정신이 어지럽다니까 그거 그냥.
어, 근데 우리 약간 폴가이즈 좀 잘하는 사람만 모였네 지금.
램님.
음... <laughs>
그게 무슨.
아, 레트가 있어서 좀 그런가?
<laughs>
아, 레트도 껴주자 근데 잘하는 걸로.
음...
아, 근데 마마 폴가이즈 잘해? 이춘향은 일단 못하고.
마마는 잘해.
어?
마마가 옛날에
나랑
마마 잘해?
내 폴가이즈 대회 일 등 시켜줬어.
코레트!
아, 근데 옛날에 마마한테 한번 나 버스 받았던 것 같기도 하고 한 판? 원관?
그럼.
마마가 힐링 캠프도 일 등 시켜줬어.
가자 가자 가자.
아, 맞지.
아니, 새로운 맵 하고 싶은데 이런 맵이 나오네.
들어가자.
보여주기 진나.
어? 어, 너무 오랜만인가, 이거? 좀 큰일 났을지도?
다 들어갔지 우리 팀?
내가 일 등이네. 너네 뭐하냐 진짜?
어, 뭐하냐? 어, 진짜.
아, 잠깐만.
<laughs>
아, 춘향님. 어, 어?
아, 잠깐.
뭐 떨어졌어? 아니지.
아, 우리 성공했지.
설마. 아, 여러분들 이춘향 귀를 뽑고 싶다뇨. 그런 말 하지 말아주세요.
너가 그런 말 한 것 같은데?
아무도 그런 말 안 했을 것 같은데?
<laughs>
야.
아, 얘 뭔데?
뭔 소리야.
아니 뿌아는 좀.
도라에몽 무슨 소리야. 들어감.
오, 나이스. 자, 이제 다른 사람들이 들어가주면 될
어, 근데, 근데
춘향님.
듯?
이춘향 방금 그건 진짜 에바다.
춘향님.
그걸 왜?
춘향님도 오랜만에 해서 약간 지금 감을 좀 까먹어서 그런 걸 거야.
맞지, 맞지.
결국은 또 난가?
우리 팀원들이 이제 들어가주면 될 듯?
램램님, 그냥 우리 둘이 해야 돼요.
예?
보니까 오늘.
어, 아니 근데 나 마마 잘하는 줄 알았는데.
이게 무슨... 아니,
들어왔으면 됐지.
들어온, 들어왔으면 됐지.
지금 마마 지금 기억을 잃어버렸어 내가 보기에.
<laughs> 아니, 우리 스쿼드 순위 일 등이네. 우리가 제일 잘해.
나랑 램램이 이룬 결과지.
<laughs>
우리 모두의 힘을 합친 결과입니다.
맞지. 우리가 못 들어왔으면 일 등 안 됐지.
춘야 나이스.
나이스 마마.
근데 힐 캠 진짜.
진짜 역겹다니까 저거 예전에.
<laughs> 힐 캠 진짜. 아, 가까이서 보니까 이런 게 확실히 있구나.
<laughs>
나이스 레트.
나이스 램램.
역시. 어, 어, 그거 내가 말한
아 이거
내 자리를 따라와.
거 이맵?
그거 그거 아니야?
기억나지?
이거.
세 명 다 나만 따라. 이거 무적 자리 있거든. 절대 안 죽는 자리.
어, 오케이.
어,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바로 여기야. 여기 들어오네, 얘도. 여기야, 여기. 여기 가만히 있으면은 절대 안 죽어. 폭탄 날라와도 안 날라가.
<laughs> 키티 귀엽네.
어.
그냥 저 공, 아니야, 저 공 무서워하지만 안 날라가, 안 날라가.
아, 귀여워, 키티.
안 죽어, 안 죽어.
아, 오케이.
야, 근데 도라에몽 머리가 너무 큰데? <laughs> 머리가 너무 크잖아.
내 자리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laughs> 아 뭐야! 안 죽는다며!
아, 근데 마마 왜 죽었는지 알아?
<laughs>
머리에 무게중심이 너무 쏠렸었어, 방금.
아니 또 마마 너야?
아, 근데 아니, 자, 이 등이야, 이 등이야. 안 죽어, 안 죽어.
<laughs> 안 죽는다며! 안 죽는다며!
레트야, 우리 둘이 해야 돼, 우리 둘이 해야 돼, 우리 둘이 해야 돼.
무적이라.
안 죽어, 안 죽어.
결국 또 우리 둘이야.
하잖아. 우리 둘이 해야겠다, 레트야, 진짜.
어.
아니, 무슨 이러네. 아니, 그리고 나 코렛트 폭탄에 죽은 거야?
아, 레트야, 사실이야?
아 진짜 안 죽나 궁금해서 터뜨려봤는데 <laughs> 부질없이
야, 장난 아니야?
근데 얘들아, 올라가면 되잖아.
날아가던데?
깨면 되잖아, 우리 둘이, 그치? 끝났네.
이야!
나이스.
아, 이거. 어?
삼십 퍼센트는 되네.
얘들아, 결승이야. 일 대 일이다, 팀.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어? 이거 할만하다, 할만하다.
오케이, 가자.
이 정도면은.
보여줄게.
<laughs> 마마가 내 뒤에서 저 멀리 갔는데 어디 갔지?
아래에다 구멍 파먹게.
맞아, 맞아, 나야, 나야.
너 이 새끼야!
<laughs> 아, 또 내, 내 또 열렬 팬 왔네.
아 자야하고 있는데 왜 앞에 와가지고 지랄이야?
아, 나.
아, 맨 위에 나, 맨, 맨 위에, 맨 위에 나 혼자 있거든?
네네, 사이즈, 사이즈 다음에 해드릴게요. 어, <laughs> 또
어, 진짜?
아 하지마!
만났네요.
아이 진짜! 왜 그래? 아 인생에 도움이 안 되네 그냥 진짜. 난 억울해. 난 억울해.
<laughs>
아, 하나 더 있네.
이발.
어, 레트님!
아니 아, 이춘향 진짜.
레트야 왜 맨 아래 있어?
나 이춘향한테 저격당했어. 저 새끼 악질 저격임. 아, 죽었네.
음.
나이씨.
<laughs>
아이고, 큰일 났.
아, 안 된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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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다.
까비! 와.
아이고 이춘향 때문에 그래. 이춘향만 아니었으면. 아, 뭐?
근데 레티야, 너가 아무리 저기 있어도 어차피 너가 일 등 못했어.
까비.
그렇긴 해.
내가 떨어뜨려 준 거에 덜 부끄러운 줄 알아.
저기 한 명 저격이네.
근데 레트가 오늘 좀 핑계가 많다?
네.
솔직히 본인이 못했으면서, 그치?
아, 근데 진짜 이거 아
맞지, 맞지?
근데 그, 저,
춘향님이 뭔 잘못이 있겠어.
맞지, 맞지?
옷 좀 바꿀게요.
음. 나갈게요.
나가자.
미치겠네 진짜.
아, 진짜 뭐야? 아, 근데 까비.
우리 한번 저거 한번 골라서 해볼까? 크리에이터 제작 라운드라는 게 있는데 이거 한번 해볼래? 어려움 난이도거든?
뭐야?
어, 뭐야 이거?
와, 이거 맵 뭐야?
어, 이게 뭐야?
어, 되게 신기하다.
지금. 어?
어.
아니, 점프는 되는데.
잠깐만.
근데
아니 잠깐만 이거.
나
어, 이쯤에서 세이브를 하긴 해주네.
아니, 어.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 기다렸다가
여기 뭐 어떻게 가는데? 평생 여기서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바로. 아,
러닝머신이 평생 하는 곳으로 빠졌다!
<laughs> 아, 런닝머신 위에 서있기가 힘들어.
<laughs>
리얼.
조금씩 앞으로 가는 중. 아! 하필이면 저기서 밀렸네, 하나에.
야, 근데 두 번째 런닝머신 에바다.
런닝머신! 제발 앞으로!
와, 진짜 악랄하게 만들었다. 맞아, 진짜.
근데 진짜 아무도 성공 못하네. 어려움이긴 하다 확실히. 아, 나 올라갈 뻔했는데.
끝났네, 게임이.
와, 까비!
아니, 올라가고 나서도 뭐 많아.
한참
에이,
깨기 힘들겠다.
영명생존.
나와 얘들아.
너무 쉬운데?
야, 나 못 들어가겠다.
아니, 이거는.
나 들어갔다.
아니 마마 망치를 너무 사랑하는데?
<laughs> 어, 나이스!
들어가겠다. 나 못 들어가겠다.
나도. 뭐지, 한 명씩 탈락하는 서바이벌 맵인 거야?
아니 이게
춘향님 보여주세요.
이게 추노야?
춘향, 춘향님.
아니 뭔가 느낌이.
어, 우와, 이건.
춘향님, 춘향님, 춘향님?
아! 어?
아, 세이브 되네?
아, 휴.
가자, 가자.
들어가자. 여덟 명이라서 할만해.
우리는 네 명인데 왜 날 보는 사람이 다섯 명이지?
아니 춘향님 뭐 하세요?
어? 그 미안한데 일 라운드 탈락한.
아, 아 답답하다.
답답하다고?
아니, 그럼 탈락하지 마시던가요.
<laughs> 아,
리얼. 아, 개 못했으면서.
아니, 본인이 탈락했는데 왜 지켜보는 걸 답답해 하시죠? 그럼 탈락을 하지 마시던가요. 진짜 어이없네.
어?
그럼 직접 뛰어보시던가.
아, 거기서 그렇게 점프하면 진짜 씨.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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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코렛트 답답해하는 게 더 웃겨.
아니,
레뚜님 답답하세요? 근데 이런 답답한 사람보다 본인이 먼저 떨어졌답니다.
아니요.
헤이, 호이, 호이, 아유유유유.
오, 뭐야.
아니, 이거 너무 긴 거 아니야?
뭐 끝이 안 보여.
<laughs> 아니,
이미 다섯 명 통과했어.
한 명 남았네.
그냥 빨리 끝내줘 얘들아.
음.
제발 누군가는 통과해줘.
야! <laughs>
일단 치킨 한 마리라도 먹고 좀 어려운 걸로 넘어갈까요?
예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스쿼드로 가자.
그리고 스쿼드요?
응, 스쿼드.